안녕하세요. 동네형입니다. 아, 오늘 방송을 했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어, 제가 구독자가 500명밖에 안 돼가지고 이 정책이 바뀌었대요. 1000명 정도 돼야지, 방송을 할 수가 <laughs> 있다고 해야 하니까, 아이고, 미치겠네. 이거를 보시면은 구독 좀 많이 눌러주세요. 한 1000명이 돼야지 방송이 된다니까. 아까도 지금 유튜브를 방송을 했는데, 아니, 유튜브라네. 아프리카를 방송했는데, 어, 1000명이 돼야지 이제 유튜브를 방송이 된대요. 1000명이 안 되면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구독 좀 많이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그래야지 이 방송이 되는 거예요. 음, 뭐 이거는 지금 녹화로 하는 거니까 뭐 그냥 보시고, 예, 지금 이거는 뭐 다 설명을 제가 방송 때 다 설명을 드려서 대부분 아실 거예요. 번호들이 여기도 그렇고 천천히 내려드릴게. 자, 보시면서 잠깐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뭐 캡처를 하실 분들은 하시고 저기 하시면 돼요. 요거 이런 거 번호도 잘 보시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번호도 잘 보시면 되고, 아마 이호이스는 하나는 있을 거예요. 이호이스는 하나 있을 거고, 그리고 단번대는 나오긴 나올 거예요. 단번대는. 근데 단번대가 보볼로 빠지냐 아니면 추리하냐 그게 문제인데, 뭐 단번대 챙기실 분들은 가져가시고, 아니 그냥 뭐 나오면 한수니까 버리실 분들은 아니면 10번 때부터 시작하시면 돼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너무 빠르게 빠르게 움직이나? 자, 천천히 보시면 되고, 뭐 이거는 지난 방송 때 했던 거라 그냥 슬슬 보시면 돼요. 자, 10번 대 여기 중요하거든요. 이게 구독을 눌러주셔야지 제가 방송을 해요. 방송이 안 되니까는 뭐라고 저 혼자 <laughs> 얘기하는 건데, 아, 구독 좀 많이 눌러주세요. 1000명이 되는 순간 저는 다시 방송을 할 겁니다. 1000명이 안 되면 그때까지 방송 못 해요. 그러니까 구독 좀 많이 눌러줘요. 주변 사람한테 소문 좀 많이 내주시고, 그래야지 이 자료를 다 같이 보면서 당번을 찾아야 되는데 어쩔 수 없이 단톡방 있는 사람들과 찾아야 되니까. 자, 보시면은 여기도 마찬가지고 단번대 여기 있죠. 여기서 한 수 보시면 되고, 팁을 알려드리자면 여기 보시면 중복된 수들이 많아요. 중복된 수들이. 중복된 수를 보셨다가 그거를 마킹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중복된 수를 요번에는 여기까지 나왔는데, 40번대가 나온다면 여기서 나올 거예요. 40번대는 한 수는 무조건 나와요. 한 수는 40번대는. 근데 단번대가 보볼로 빠지냐 40번대가 보볼로 빠지냐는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어차피 뭐 40번대는 나오긴 나오니까는 무조건 데려가야 되고, 단번대도 챙겨가야 되고, 챙길 게 많네요 요새. <laughs> 그리고 이 몰린 구간 이게 나왔죠? 몰린 구간 요거랑 요거예요. 몰린 구간 잘 보시면은 27번이 첫 번째다 보니까는 저는 27번은 버리고 가요. 어차피 주초부터는 27번 안 봤으니까 27은 버리고 가고, 아, 이거 5연번 이거는 아니에요. <laughs> 이거는 어그로 좀 끌라고 해놓은 건데 <laughs> 근데 어차피 여기서는 나오긴 나올 거예요. 여기서 이거 12번이에요. 이거 21번 아니에요. <laughs> 잘못 적어놓은 건데 이거 12번이에요. 여기서는 무조건 나올 거예요. 근데 이거는 뭐 확실한 5연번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가 19볼이 이게 19볼, 29볼, 이게 39볼, 49볼 <clears throat> 오구벌이 이렇게 지금 했는데, 요게 이 D열 자동, 이게 <laughs> 2열 자동 <laughs> 어거지로 만든 거예요. 근데 나오긴 나올 거예요. 근데 이거는 아시는 분 아시고 여기서 나오긴 나올 거예요. 한수. 그리고 몰린 구간은 이걸 보시면 되고, 여기서 27번 버리고 여기서 보시면 돼. 몰린 구간 번호 많이 보신다면은 저는 여기서 11번을 버리고 나머지 번호 그래서 저는 아마 고를 거예요. 여기서. 근데 저번 주는 몰린 구간이 안 나와가지고 이번 주는 아마 몰린 구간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찾아가시면 되고, 10번대가 문제인데 10번대는 한 2수, 2수, 2수에서 많게는 한 3수까지는 나올 수는 있을 것 같아요. 3수까지는. 근데 기본은 2수예요. 기본 2수는 가져가셔야 돼. 기본은 2수. 기본으로 2수는 가져가셔야 돼요. 10번대는 뭐 나는 10번대 약하게 보신다 그러면 한 수만 두고 가세요. 멸 보신 분들 멸 보시고. 근데 저는 두 수는 무조건 가져갈 거예요. 여기서 여기랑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는 가져가야 돼요. 두 수 정도는 챙겨가야 돼요. 20번 때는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아니면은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20번 때도 한 두 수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니면 여기서 하나 보던지, 아니면 난 여기도 하나 있다 그러면 여기도 가져가시면 되고, 두 수 정도 보시면 되고, 만약에 여기 번호가 없다 하시면 여기서 봐주셔야 돼요. 여기서 가져가셔야 돼. 여기서 가져가셔야 돼. 여기서 27, 28, 29, 20번 대. 그럼 20번 대는 나온다 봐야 돼요. 그리고 30번 대가 문제인데, 30번 대는 아마도 여기서 나올 것 같아요. 여기서 뒤에서 뒷공 여기 아니면은 40번 대 여기, 40번 대 여기, 여기 40, 41, 42 여기나 여기서 보시면 돼요. 얼추 제가 저기 해놨으니까 여기서 보시면 될 거예요. 뭐 나 여기서 안 보시면은 뭐 다른 데 보시면 돼요. 다른 데도 지금 몇 개가 번호가 있으니까는 잠깐만요. 40번대가 여기, 아니 아니구나. 여기서 보시면 돼. 40번대는 여기 42, 43, 44, 43, 44, 45 여기서 보시면 돼. 40번대는 보시면 돼. 40번대는 여기서 보시면 되고 30번대는 여기서 보시면 돼. 여기서 매일 보시다가 난 여기서 끌리지 않는다 그러시면은 이 구간을 보시면 돼. 이 구간을 여기 어디 여기. 근데 저는 여기는 별로 그렇게 땡기는 번호가 없어요. 그럼 뒤쪽이 땡기가지고 뒤쪽을 보시면 여기서 보시면 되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오늘 방송을 해서 저기를 해야 되는데 얘네가 1000명이 돼야지 방송이 된대요. 그 다음 주도 모르겠어요. 다음 주도 방송 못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구독 좀 많이 눌러주세요. 그 옆에 그 저기 뭐야 그 제 사진 밑에 보면은 그 구독하기가 있을 거예요. 그거 눌러주시면 돼요. 한번 클릭, 두 번 클릭하면 안 돼요. 한 번만 클릭하시면 돼. 알람 설정까지 그리 하셔야지 제가 방송하면은 켜지고 알람이 가요. 그리고 1000명이 돼야지. 지금 한 500명이 찍어야 돼요. 제가 500명을. <laughs> 아, 500명 무슨 치로 찍어 500명을. 지금 한 방송한 지 지금 2주 조금 넘었는데 지금 500명 찾거든요. 그래서 한 2주를 더 해야지, 2주를 더 쉬어야지 1000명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구독 좀 많이 눌러주세요. 그래야지, 예? 같이 당번 찾고, 예? 노가리 까면서 저기를 하죠. 뭐 자기만 눌렀다 하지 마시고 그 주변에 좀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한 좀 여러 명이 구독 좀 하게 좀 도와주세요. 그래야지 같이 공부하고 저기를 하죠. 아시겠죠? 구독자 1000명이 돼야 됩니다. 1000명이 돼야지 제가 돌아와요. 1000명 안 되는 순간 저는 못 돌아와요. 어쩔 수 없이 아프리카 방송을 해야 돼요. 저 아프리카, 예? 남캠하기 싫습니다. 차라리 여기 이게 편해요. 알겠어요? 자, 여기서 이제 마무리 질게요.